거울 볼 때마다 심술보처럼 처진 볼살 때문에 속상하시죠? 나이 탓이라며 포기하지 마세요. 집에서 딱 일 분만 투자하면 십 년 젊어지는 불독살 삭제 비법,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첫째, 광대 아래를 공략하세요. 검지로 광대 밑을 눌러 귀 쪽으로 밀어주면 림프가 뚫려 붓기가 싹 빠집니다. 둘째, 이중턱은 손등으로 날리세요. 턱 밑부터 귀 뒤까지 쓱 쓸어 올리면 숨어있던 턱선이 살아납니다. 셋째, 처진 입꼬리는 꼬집어 올리세요. 입가 근육을 풀어줘야 인상이 밝아집니다. 넷째, 손바닥으로 볼 전체를 감싸 위로 쭉 끌어올려 유지하세요. 굳은 얼굴이 펴집니다. 마지막으로 목과 어깨를 꼭 풀어주세요. 여기가 뚫려야 얼굴 독소가 빠집니다. 돈 한 푼 안 드는 회춘 마사지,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. 더 많은 건강 비결이 궁금하시다면 행복천사 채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젊음을 응원합니다.